네, 안녕하세요. 인터넷 빅매치 진시영과 이지영, 진시영 선수와 위즈잉과 진시영 선수의 대국인데요. 두 선수가 굉장히 많이 둡니다. 예. 한마디로 지금 뉴 라이벌 같아요. 두 선수. 예, 인터넷에서도 제가 굉장히 많이 봤는데요. 오늘도 어김없이 또 두 선수가 한수 대국을 하고 있습니다. 진시영 선수가 백이고요. 중국의 위즈잉이죠. 여류 최강, 중국의 여류 최강 위즈잉 선수가 흑번입니다. 자, 두 선수 제가 지금 기록 본 것만 해도 거의 7번째 대국인 것 같은데 서로 이겼다 졌다 굉장히 치열합니다. 자, 오늘 제가 이 바둑을 보다가 이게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해 드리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자, 이 바둑은 20초 3회로 진행이 두어지는 초속기 인터넷 대국이고요. 네, 유명 사이트죠. T 사이트에서 지금 대국이 두어지고 있습니다. 네, 위즈잉 선수 흑번으로 대국이 진행되고 있고, 지금 바둑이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엄청 치열하죠. 진시영 선수가 이렇게 인터넷 바둑을 많이 두는지 몰랐어요. 예. 진시영 선수 인터넷 대국을 지금 계속하고 있는 중입니다. 위즈잉 선수가 최근에 보면은 이 사이트에서 한국 기사들하고 굉장히 많이 두고 있어요. 한국 기사들을 아주 많이 두고 있습니다. 최근에 시합이 없기 때문에 아마도 위즈잉 선수는 특히 여류 시합도 별로 없고, 여자 갑조리그도 지금 끝이 났고요. 그러다 보니 시합이 많이 없어서 이렇게 인터넷 대국으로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자국 내에서 아무래도 남자 선수들, 좀 잘 두는 남자 선수들하고 대국하기가 쉽지가 않죠. 예, 아무래도 여자 기사이기 때문에 이게 쉽지 않기 때문에 인터넷 대국만큼 위즈잉 선수에게 좋은 훈련이 되는 게 없을 겁니다. 아무래도 여자 기사들은 위즈잉 선수보다는 조금 대부분이 조금 차이가 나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되질 않죠. 네, 그렇기 때문에 남자 기사들, 특히 한국 기사들하고 굉장히 많이 둡니다. 그리고 한국 기사들 재밌는 게 위즈잉 선수가 신청을 하면 거의 다 받아주는 것 같아요. 네, 거의 다 받아줍니다. 아무래도 남자 기사들하고 두는 것보단, 네, 위즈잉 선수랑 두는 게 좀 더 재밌나 봐요. 그러다 보니 굉장히 한국 선수들과 위즈잉 선수의 대결이 많이 벌어집니다. 자, 지금 위즈잉 선수의 흑번인데, 지금 상변 쪽은 백이 엄청나게 많이 차지했는데, 지금 바둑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위즈잉 선수가 굉장히 우세한 느낌이죠. 이쪽 6점도 잡았고, 여기만 지금 살아있으면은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받아야 되고요. 뭐 흑이 이제 뭐 어딘가를 반발하면 이쪽만 문제가 없으면 될 것 같아요. 이쪽만 문제 없으면은 지금 바둑은 흑의 절대 우세로 보여집니다. 자, 일단 찔러 갔죠? 거기 사활이 굉장히 궁금한데, 자, 일단 이게 20초, 지금 현재 두 기사 모두 20초 하나 마지막인 상태이기 때문에 거의 감각으로 두고 있어요. 감각으로. 잡히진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고, 이게 넘어가는 거는 일단 끊어서 안 되는 형태고, 여기서 이 백 한 점이 살아갈 방법이 쉽지가 않죠. 자, 일단 살아뒀고, 예, 위즈잉 선수 그냥 대놓고 손을 빼고 있죠. <clears throat> 대놓고 손을 빼고 있습니다. 이게 이쪽 사활 지금 진시영 선수도 여기 사활만 계속 보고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 사활이 살아있으면 지금 바둑은 사실 정상적으로는 백이 이길 수가 없습니다. 지금 너무 망했죠? 예, 패스하면 너무 망해가지고. 자, 이제 진시영 선수도 마지막이 됐고요. 예, 위즈잉 선수는 이미 20초 1회로 지금 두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 사활이 진짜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런 데 치중 가는 것도 있거든요. 이런 데 치중하면. 아, 그쵸. <laughs> 거기가 엄청 궁금했어요. 자, 제가 이제 20초 바둑이다 보니까 이걸 해설을 할 사실 시간이 거의 없어요. 예, 그냥 바둑을 보는 건데, 야, 이거 이 마지막인데. 전 눈에 이거 지금 잘 안 보이거든요? 어디 두죠? 거기. 어? 그거 괜찮나? 자, 이거 이제 여기 두면은 위로 젖혀서 살았고요. 문제는 올라오는 건데, 올라오고, 이거, 올라오고, 아, 진짜 아슬아슬합니다. 여기를 젖히면 어떻게 되는 거죠? 수가 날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잠깐만, 여기 한번 해보죠. 늘고 젖히면, 이렇게 두는 거는 그냥 이어서 맛보기죠? 이거랑 이거랑 맛보기로 안 되고, 막아야 되는데, 그때 위에서 단수 치고, 따낼 때, 여기 끊는 거는 이제 뒤로 돌려서 흑이 따로따로 살아요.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데, 여기서 만약에 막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네? 이거 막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laughs> 이거 수 있어요, 지금. 이거 진시영 선수가 볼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위즈잉 선수도 엄청 찝찝하거든요? 엄청 찝찝해서 저게 수가 안 보여도 딱 봐도 뭐가 수가 날 것 같습니다, 지금 모양이. 갈수를 지금 위즈잉 선수가 하면은 그래도 좋아요, 지금. 이거 갈수 하면 여전히 바둑은 흑이 좋습니다. 야, 이거 갈수하면 되는데, 자, 지금 굉장히 보고 있을 거예요, 아마 계속. 아, 야, 이거 진시영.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이거 만약에 여기서 이거 늘었으면은, 잠시만요. 이거 늘었으면, 여기죠? 이거 두 칸 뛰기 전에 늘고 젖혔으면은 막을 수밖에 없는데, 단수 치고 따낼 때 뒤에서 단수 치면 있는 것은 여기를 단수를 치고 이을 때 끊어서 죽어요. 이거는 이렇게 되면 한 점을 잡는 순간 이게 옥집이라서 그러면 이을 순 없고, 여기서 막으면 일로 받는 것은 따내서 이을 때 여기 끊으면은 패가 되죠. 아, 이건 패가 아니라 죽었다. 이건 뒤로 들어서. 예, 그냥 모라떨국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단수를 치면은 흑은 뭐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냥 중앙 잇고서 이 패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 패를. 아, 이게 패가 나는 거였는데, 물론 바둑이 워낙 흑이 좋아서 이것도 지금 과연 이것도 흑이 백이 역전이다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아, 위즈잉 눈치챘어요. 예, 바로 역시 지켜버렸고, 아, 이렇게 되면은, 아니, 이게 지금 흑이 백이요. 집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일곱, 열여덟, 열아홉, 한 45, 50집 정도밖, 50에 55 정도인데, 백집이요. 흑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아, 이건 너무 나쁜데? 예, 거의 이만큼 져 있는데요. 우변 흑집만큼 거의 져 있는 바둑인데요. 자, 물론 20초 하나니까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지만은 지금 제법 차이가 많이 나서 진시영 선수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위즈잉 선수 지금 우세한 걸 알고 있죠. 자, 위즈잉이 사실 명문 그 대학을 진학을 하면서 좀 바둑에 좀 뜸해졌다. 그리고 실제로도 국제대회 성적이 예전만 못했고요. 그리고 국내 그 자국 랭킹이죠. 여자 랭킹 1위를 사실 몇 년 동안 부동의 1위를 차지했었는데 이번 그 2020년 2월 달에 발표한 랭킹을 보니까요. 충격적으로 위즈잉 선수가 3위로 떨어졌습니다. 여자 랭킹이. 1위가 왕청신, 그리고 2위가 저우홍이 선수. 예, 3위로 떨어졌어요, 위즈잉 선수가. 그래서 사실 충격적인데 본인도 아마 굉장히 좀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인터넷 바둑을 굉장히 많이 둡니다. 지금 여자 기사, 전 세계 여자 기사를 통틀어서 가장 많이 두고 있어요. 예, 가장 많이 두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남자 기사들과 아주 많이 두고 있습니다. 야, 근데 실력이 저도 뭐 그 인터넷 바둑을 좀 보고 있는데 실력이 사실 녹슬지 않았어요. 지금 진시영 선수만 해도 한국의 지금 바둑리거 선수인데 객관적인 전력만 놓고 보면은 위즈잉 선수가 좀 밀리는 거거든요. 근데도 이 선수 지금 두 선수 상대 전적인 위즈잉 선수 좀 더 낫고요. 지금 다른 남자 기사들을 상대로도 좀 결코 밀리지 않습니다. 위즈잉 선수가.
자, 이제 얼마 후면 그 일본에서 여자 최고의 상금이 걸려있는 기전이죠. 센코컵이 열립니다. 이게 우승 상금이 일본 돈으로 1000만 엔이에요. 1000만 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치면은 1억입니다. 1억 우승 상금이. 여자 대회 중에 가장 큰 대회인데 이 1회 대회와 2회 대회를 모두 위즈잉 선수가 우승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 디펜딩 챔피언인데 최정 선수가 지금 유일하게 우승하지 못한 세계대회가 센코컵입니다. 이게 이제 곧 대회가 열립니다. 3월 달에 열리는데 아마도 위즈잉 선수가 이 3월달 센코컵에 모든 걸 걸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아마 최근에 굉장히 열심히 인터넷 바둑을 두는 걸로 보입니다. 아마도 최정 선수도 지금 이 바둑을 두고 있진 않지만 최정 선수도 위즈잉 선수가 여기서 이렇게 자주 바둑을 둔다는 거 알고 있을 거예요. 예, 요즘 뭐 한국 선수들하고 워낙 많이 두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알고 있을 겁니다. 야, 그런데 그러나 저러나 이거는 진시영 선수가 이길 수가 없는데요. 예, 너무 많이 차이 날 것 같은데. 그냥 흔히 말해서 재대국 신청을 하는 게 더 나을지도 모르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제가 초반부터 보질 못해가지고 제가 이미 봤을 때는 이미 바둑이 흑쪽으로 좀 많이 갔을 상황이에요. 자, 진시영과 위즈잉 선수의 지금 인터넷 빅매치입니다. 아, 지금은 여기가 우변이 지금 집이 너무 많이 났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건 차이가 좀 날 거예요. 자, 위즈잉 선수는 97년생입니다. 97년생으로 최정 선수보다 한 살이 어려요. 한 살 어린 기사이고, 오랫동안 중국의 랭킹 1위, 여자 랭킹 1위를 차지했고, 사실 최정 선수의 천적으로 불렸던 선수죠. 최정 선수가 세계대회에서 막 성적을 낼 때도 위즈잉 선수에게만은 유독 이기질 못했고요. 유일하게 최정 선수와 겨룰 만한 라이벌 기사로 꼽는 선수이고, 지금 최정 선수가 굉장히 랭킹이 많이 올라가고 성적이 좋아진 이 상황에서도 최정 선수가 가장 어려운 상대를 남자 기사도 아니고 위즈잉 선수로 많이 꼽아요. 위즈잉 선수의 스타일이 굉장히 최정 선수가 약한 면을 많이 보여왔습니다. 자, 진시영 선수는 89년생입니다. 89년생. 두 선수가 나이 차이가 꽤 많이 나네요. 예. 8살 차이가 나는 거죠. 8살.
8살. 8살 차이가 나는 거고요. 진시영 선수는 뭐 바둑리그에서도 꾸준하게 좋은 성적을 내는 기사이고 올해도 뭐 바둑리그로 뽑혀서 활약을 했습니다. 자, 군대 갔다 온 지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예, 군대 갔다 온 지 오래 안 됐고, 자, 원래 바둑은 굉장히 장곱하고 좀 끈질기게 두는 스타일인데, 자, 속기를 좀 연습을 하기 위해서 아무래도 인터넷 바둑을 자주 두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진시영 선수 차근차근 추격해 가는데, 자, 이게 추격이 될까요? 한번 보죠. 흑이 이제 중앙을 둘 텐데, 예, 이제 단수 치고 있게 되면 흑집만 먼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거의 흑집은 75집인데 100집이요. 여기 따는 거라고 해도, 근데 여기 꽤 집이 많이 났네. 아, 이거 약간 위즈잉 선수도 여기서 요런 쪽으로 둘 수 있었으면 일로 뒀어야 되는데, 아, 여기가 근데 여기가 선수가 되면은 이거 나와서 끝낸 게 있어서, 이게 장문이 안 되죠. 이렇게 되면. 그래서 꽤 집이 많이 났어요. 차이가 많이 좁혀졌을 것 같은데 이렇게 막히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세, 열네, 열다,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세. 야, 이거 봐라. 170집 나는데요? <laughs> 아, 지금 그 분위기가 아닌데? 그 분위기가 아니에요. 지금 사석이 어떻게 되지? 사석이? 사석이 지금, 진시영 선수 4개를 더 따내고 있고요. 사석도. 뭐야, 역전 아닙니까? 역전 같은데, 바둑이? 야, 이게 참, 이거 위즈잉 선수가 너무 낙관했네요, 바둑을. 아, 이거 몰라요. 이거 진짜 모릅니다. 이제부터 같아요. 특히 20초라서 실수가 안 나온다는 보장이 없어요. 안 나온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일곱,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77밖에 안 나는데 흑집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다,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68, 70집. 와, 씨. 근데 사석이 4개 많잖아요. 이겼네요, 100이. 100집은 지금 74 정도 나요. 74. 덤에 걸렸습니다, 이거는. 이거 젖혀 있고서 그냥 중앙 하나 지키면 100이 이겼습니다. 야, 이거 100이 이기네, 이 바둑을. 예, 100이 이겼어요.
이거 약간 위즈잉 선수도 열받겠는데요. 야, 이게 인터넷 대국이긴 하지만 이 정도 좋은 바둑을 역전당하면 좀 열이 받죠. 열이 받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역전이 됐어요. 102 2짜리. 여기를 아마 지킬 것 같네요. 이 자리가 크죠? 이렇게 요 자리를. 지금 중앙을 지켜도 여기가 밀고 나가면 이어야 되기 때문에 단수 치면 여기 집이 많이 깨집니다. 아마도 넘어가면, 아, 역시 승부수. 위즈잉 선수가 이런 게 확실히, 예, 세요. 확실히 이게, 예, 보통 여자 기사들하고는 좀 다르다. 예, 그런 느낌이 있죠. 그러니까 이게 뭐 표현이, 예, 또 다른 여자 기사들이 또 기분 나빠할 수 있겠네요. 이 그냥 좀 최정 선수와 위즈잉 선수가 아무래도 여자 기사들 중에서는 좀 더 실력이 세다는 걸 이제 인정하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런 날카로운 점이 좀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넘어가야죠, 이제는. 아, 근데 저는 백이 이긴 것 같아요. 예, 여기 막는 것도 크네요. 끝내기가 이제 다 뒀고요. 다 뒀습니다. 여기로 고쳐야 되나? 여기가 더 커 보인다. 여기 중앙 호구 치는 거에 거기도 큽니다. 자, 진시영 선수가 또 끝내기 잘하거든요. 6, 7, 8, 9, 10, 13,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30, 31, 32, 33, 34, 35, 36, 76. 흑은 100은 70, 흑은 76 딱 정확해요. 집이 거의 변화가 없고요. 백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세, 스물네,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서른, 서른하나. 이게 서른하나인데요. 서른둘, 서른세, 서른네, 서른다섯, 70집. 사석이 3개만이니까 73. 예, 이겼습니다. 백이 이거는. 아, 덤에 걸렸어요. <laughs> 덤에 걸렸어요. 자, 재밌네요. 이렇게 되면은 위즈잉 선수, 예, 두 선수가 제가 쭉 보니까 거의 뭐 이겼다 졌다. 약간 위즈잉 선수가 승률이 좀 더 높더라고요. 근데 오늘 진시영 선수가 이겼기 때문에 뭐 거의 비슷해진 것 같고, 예, 무슨 라이벌전을 보는 것 같습니다. 예, 라이벌전을 보는 것 같아요. 야, 재밌습니다. 밀고. 예, 거기서 집이 좀 난다고 해도 지금 차이가 여기가 끊어지진 않죠. 예, 끊어지지 않아서 잘 봐야죠. 예, 20초 초읽기에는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위즈잉 선수가 너무 낙관을 했네요. 보니까 너무 낙관을 했습니다. 자, 보통 이렇게 이제 역전패 당하면 열이 받아서 흔히 말해서 이제 좀 이렇게 스팀을 받는다고 하죠. 바로 또 신청하는 경우 많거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사실 이런 경험 많으시죠? 막 앉아가지고 같은 사람하고 막 열판 두는 경우 흔해요. 예, 열받아가지고 소위. 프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두 선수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프로들끼리도 한번 이렇게 한쪽이 열이 받아버리면 막 5판, 6판 계속 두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보통 그렇게 되면 열이 받는 쪽이 계속 집니다. 예, 계속 져요. 이게 한번 멘탈이 흔들리면 여간해서는 못 이깁니다. 그래서 뭐 9단에서 막 8단으로 강단도 당하고 그러죠. 자, 이제 뭐 끝내기 뭐 한 집짜리밖에 안 남았어요. 여기 두 집짜리 젖혀 있는 게 제일 크네요. 예, 젖혀 있으면 이거 백이 아까 그림에서 이겼었죠. 덤에 걸렸다고 봤기 때문에 이건 백의 승리네요. 자, 요즘에 이제 특히 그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로 지금 세계 대회가 거의 다 연기가 됐어요. 웬만하면 이제 중국에서 하는 대회가 많고 또 중국 기사들이 다 참가를 하기 때문에 지금 다 연기가 됐고요. 지금 3월 달에 유일하게 열리는 대회가 그 일본에서 열리는 월드 바둑 챔피언십 그리고 센코컵 이렇게 두 개가 열립니다. 월드 바둑 챔피언십은 이제 박정환 구단이 우승했던 그 대회죠. 그리고 이번 그 센코컵 같은 건 여자 대회입니다. 여자 각국의 랭킹 1위만 참가할 수 있는 기전이에요. 근데 아마 이게 좀 궁금하긴 합니다. 그동안에는 최정 구단은 이제 당연히 한국 랭킹 여자 랭킹 1위니까 이제 참가를 당연히 했고요. 그리고 중국은 위즈잉 선수가 이제 항상 참가를 했었는데 올해 랭킹이 지금 위즈잉 선수가 1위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동안에 계속 1위였는데. 근데 이게 원래는 각국의 1위, 그러니까 한 장씩밖에 없습니다. TO가 한국과 중국은. 그런데 정기 우승자인 위즈잉 선수가 지금 랭킹 1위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 센코컵 참가를 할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직 발표가 안 났기 때문에 저도 개인적으로 좀 궁금합니다. 1회 대회와 2회 대회 우승자가 참가를 못하는 것도 약간 이상하잖아요, 사실. 네, 근데 지금 랭킹상으로는 참가를 못하거든요. 자, 백이 이겼죠. 아, 돌을 던졌네요. 그냥 위즈잉 선수가. 예, 개가를 안 했습니다. 자, 중국 선수들은 보니까 이게 그냥 개가를 안 하고 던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돌을 던져서 진시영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